안녕하세요, 하띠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은요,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은 제가 만든 액괴는 이런 액괴고요. 네, 탱탱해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색깔도 이쁘고요. 이렇게 되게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 굉장히 물 만지는 기분이랄까? 이건 제 출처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제가 보고 하진 않았거든요. 그 점만 알아두시면 되고요. 진짜 보고 한 건 아니에요. 일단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은 섞을 거, 섞을 거, 어, 섞을 통, 스프라이트 괴물, 야광 액괴, 물과 물풀입니다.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이 스프라이트 괴물을 제가 미리 물액괴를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래서 물액괴를 만들어 놨고요. 이렇게 물액괴가 있어야지 되는 액괴라 이렇게 보시면은 물액괴예요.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. 그리고 액괴 좀 더 넣을게요. 제가 미리 하는 이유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. 뭐 잠깐 끊기는 거는 문제 없지만 많이 끊기는 거는 싫어하시지 않을까라는 걸 하고요. 저도 막 끊고 막 그러면 되게 싫거든요. 그 점 이해해서 이렇게 하, 하, 한 거고요. 일단은 이제 진짜 물액괴가 되면 이제 다른 데나 땅바닥에 놓고 여기다가는 액괴를 넣고요. 야광 액괴예요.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도 또 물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섞어주세요.
그리고 이 두 액괴를 그냥 막 섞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두 번째 액괴와 첫 번째 액괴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두 번째 액괴와 첫 번째 액괴를 섞고요. 섞으면 당연히 물액괴가 되겠죠. 네, 이렇게 되고요. 네, 이렇게 좀 어두워졌죠. 제가 문을 닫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땅바닥에다가 또 놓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물과 물풀 섞어주셔야겠죠? 물과 물풀 섞어줄게요. 이것만 섞으셔도 되고요. 저는 만든 액괴 조금 있거든요. 투명 액괴예요. 투명 액괴 만들었는데 그거 조금 넣을게요. 원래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투명 액괴가 굉장히 더 투명해지게 해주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, 이렇게 만들면 투명 액괴 되거든요. 근데 귀찮아가지고 지금 섞기가 그래가지고 투명 액괴는 뭐 그냥 투명 액괴 없으시는 분 위해서 그냥 만들게요. 넣고는 싶지만 그러면 이렇게 되세요. 잘 섞어주시면은 이렇게 액괴가 나와요. 이렇게 굉장히 탱탱하고요. 이렇게 물기가 묻어요. 여기다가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. 물 조금 더 넣으시고 다섯 방울 더 넣었어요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.
네, 일단 이 액괴, 투명 액괴 이렇게 계속 섞으면 액괴 되거든요. 그렇게 하고 올게요. 되었고요. 네, 쫀쫀하고 조금 묻어요. 여기다가 이제 물을 좀 넣어야겠죠. 물 넣고 조금 액괴는 아니지만 좀 걸쭉하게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빨리빨리 할게요. 이렇게 하신 후 물 좀 더 넣고요. 네, 이렇게 하신 후 이 액괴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 액괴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안 묻어요. 물기 살짝 묻을까요? 네, 그 정도고요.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저는 이만 안녕. 다음 시간에 봐요.